내가 그거를 안 들으려고 했어. 왜냐면 이게 막 스트레스 받더라고. <laughs> 아, 안 들어보던 음악을 어느 날 갑자기 듣고 해보려고 하니까 되지도 않고, 그리고 듣는데 머리가 멍하고 막 짜증이 올라오는 거야, 처음에. <laughs> 지금 이 카메라 이제 이게 부작용이 왔어. 이제 그것만 되면 이제 또 굳어지는 거야. 왜 그런지 몰라. 아니, 그, <laughs> 안 그랬는데 왜 요즘에 그 유튜브에 좀 부담이 돼.
부담 안 갖기로 해놓고 왜, 왜 부담을 갖는 게요? 언니, 뒤에 구름이 아니 너무 예쁘잖아.
응?
우리 아까 올 때 구름 봤지 언니?
음.
오늘 진짜 구름 뭔 일이래?
구름이 오늘 그 파티 한다니까.
어,
하늘에서 오늘 무슨 큰 이게 뭐 뭔가 좋은 기운을 주, 주려고 하는 것 같아. 아까 보니까
진짜 구름이 장난 아니던데.
저 구름이 하나를 우리한테 뭔가를 싹 손에 얹어주면은 우리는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기쁠 거야. 나 손을 이렇게 갖다 대면 잡은 거나 같은 느낌 아니냐?
어, 그렇긴 하지.
응? 북한에 있을 때는 하늘을 벗- 봤다라는 기억이 어느 때 있냐면 그 막 그 어렸을 때 막 비행기 날아간다고 봤던 거나 하늘을 쳐다봤던 것 같고, 구름을 그렇게 유난히 봤던 기억은 전혀 없다.
응, 어, 어,
그게 내가 안 봐서 그러는지 아니면 내 기억은 북한에는 이쁜 구름이 없었어.
그런가?
음. 이게 동해와 우리가 항상 남한이라고 하면 따뜻한 남쪽 나라라는 그걸 우리 북한에서 많이 들어갔고, 남쪽에는 구름도 다르다. 그, 그런 걸 지금 체험하는 것 같아.
응.
북한에서는 구름이 예쁜 건 못 느꼈어.
진짜?
어, 나만 그런가?
아, 언니 아까 오면서 보니까 차에서 음악도 틀고 아주 그냥 엄청 신나게 흔들면서 왔잖아요.
어, 응. 여자가 그 운전을 한다라는 그거에 일단 분위기가 뽀대가 나는 거고, 그리고 차에서 음악을 들어본다는 거는 북한에서는 약간 좀 어려운 일, 이야기잖아.
응, 어,
그게 그림을 그려볼 상상도 할 수 없는 얘기인데 그거를 한다라는 그거에, 그리고 구름도 예쁘고 차에서 음악 듣고 신나, 이게 그 우리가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상 같은데 이게 굉장히 사람한테는 자유로운 그 이것도 다 만끽이라고 해야겠지.
음,
음. 그래서 근데 사실 나는 북한에서 그 음악을 했던 사람으로서의 자본주의의 그 모든 걸 받아들이지 못도록 철저히 차단할수록 예술인들이 그런 걸 더 많이 오픈하고 받아들인다.
음,
사실.
음.
그래갖고 아 그래도 동네에서 보면은 그러니까 이제 딱 이- 아침에 입고 나가면 예술인이야. 누가 봐도 예술인이고 무대에서는 예술인인데 딱 내려놓고 들어오면 나 굉장히 자본주의의 이 날라리에 굉장히 많이 그 팍 젖었었어.
날라리. 음. 언니는 북한에선 자본주의 날라리 젖었다고 했잖아요.
음,
그랬던 사람이 한국에 와서 한국의 그 예술 문화, 음악 특히 이런 거를 보고 가장 충격받았던 게 뭐였어요?
음, 음, 음. 장르가 있다라는 게 굉장히 충격받았어.
음.
그 우리가 말하자면 지금 내가 지금 체, 체험하고 있는 그대를 얘기하고 있는 건 뭐냐면, 북한에서는 딱 정해진 곡만 부를 수 있잖아. 그리고 그 외의 노래는 내가 정말 원래 남한 노래를 만약 들어본다라고 몰래 정말 숨어서 들어야 되고 자유롭게 노래를 부를 수는 없었어. 그런데 여기는 내가 굳이 가수가 아니고 연예인이 아니라도 누구나 모든 장르를 자유롭게 선택해서 거기에서 노래방 가서 뭐 무대에서 마이크를 누구나 잡고 할 수 있잖아.
음.
이거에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제 어려서부터 이렇게 쫙 순리대로 교육받고 왔기 때문에 이런 노래 부르면 곧 우리가 이렇게 락, 락 하시는 분들의 창법 같은 경우는 북한에서 그런 거 부르면 큰일 나잖아. 그런 창법 자체, 목소리 자체. 그걸 북한에서는 자본주의 탁성이라고 그러거든.
음.
그런 걸 부르면 가수로서 인정이 안 돼. 그래서 우리 그분들이, 대한민국 분들은 왜 북한 사람들은 눈 감고 들으면 얼굴만 안 보면 누가 누군지 모르는 똑같은 창법 부른다고 하는 게, 그것도 다 발성에 보면 주체 발성법이라는 게 있어갖고 그 발성 외에는 못하게 만들어놔. 북한 사람들이 개성이 없는 거 아니야. 딱 정해놓고 그 사람들은 전문가로서의 자리를 설 수가 없게끔 길을 그렇게, 발성의 길을 그렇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 그렇게밖에 가는 게 노래하는 사람의 기본인가라고 생각하는데, 그거를 내가 내려놓고 한국에 와서 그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부르는 거 보고 깜짝 놀란 거지. 그게 제일 이게 충격 먹었어.
심, 심지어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목소리를 가지고.
어. 근데 처음에는 내가 그거를 안 들으려고 했어. 왜냐면 이게 막 스트레스 받더라고. <laughs> 아, 안 들어보던 음악을 어느 날 갑자기 듣고 해보려고 하니까 되지도 않고, 그리고 듣는데 머리가 멍하고 막 짜증이 올라오는 거야, 처음에.
음.
그 내가 이게 이제 한 십 년 넘게 사니까 이걸 확 바꾸고, 어, 나도 저런 걸 불러보고 싶구나.
음.
어, 이게 지금 들어오지. 아, 그래서 지금 또 트로트는 못 불러.
음.
그 워낙 어렸을 때 이게 딱 발성과 기교.
음.
우리는 기교도 나의 그 봐봐 리메이크 하잖아, 노래들을. 그러면은 그 사람의 같은 곡이지만 그 사람의 그 창법 자기 스타일에 따라 다른 곡이 나오잖아. 근데 북한은 요 부분에서 숨 쉬고 요 부분에서는 어떤 기교를 쓰고 이거 다 공통된 한 룰로 배워주거든.
음.
그러니까 똑같은 소리가 안 나올 수가 없어.
근데 반대로 놓고 보면 우리 분들이 북한 노래를 하라 하면 그런 똑같은 창법에 똑같은 숨소리에 똑같은 기교가 못 내는 거야.
그건 훈련된 거잖아.
그, 그 완전 기계식 훈련. 근데 여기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무슨 뭐 우리가 지금 에이아이 시대라서 그 훈련 주듯이 거기에서 북한 사람들이 벗어 이렇게 갈라지지 못하는 거 장르가 장르 자체가 없으니까.
언니는 그러면은 한국에 와서 예술이라는 게 굉장히 다양하니까 거기에 오히려 처음에는 막 그 스트레스 받았다가 충격 받았다가 지금은 푹 빠져 살고 있잖아요.
음. 충격, 음, 음, 스트레스야. 음, 음, 완전 빠졌지.
어, 어. 여기 와 있는 고향 사람들 볼 때는 어떤 생각이 들어요? 예술하는 사람들을 볼 때.
그게 아직도 못 빠졌다고 나는 생각을 해.
음, 음.
음,
근데 그게 빠지는 게 쉽지는 않지. 언니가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음. 나도 거의 지금 한, 거의, 거의 한 이십 년이라는 시간을 걸쳐오면서 살아보면서, 아, 이제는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 그건 다른 사람들 얘기 내가 봐도 이거 벗어, 벗어나려면 안 된다라는 이걸 일단 마인드가 깨는데 시간이 걸리고, 음, 그 이제 아무래도 북한 사람들도 여기에서 사는 탈북 그 음악 하시는 분들도 그걸 깨는데 시간이 걸릴 거라고 생각해.
음, 음, 음.
그리고 뒤늦게 그걸 접해서 이제는 받아들이려고 하니 이미 어렸을 때부터 여기에서 성장해서 자유롭게 자기 장르를 갖고 자유로운 그 끼를 갖고 내뱉고 살던 사람들하고 이제 와서 이걸 벗고 한, 한, 그 우리 양파가 껍데기 벗기듯이 하나하나 벗기려면은 이 사람들하고 쫓아가는 데는 너무 이게 갭이 너무 긴 거야. 그, 그러려면 자꾸 이렇게 부르고 이거 해야 되는데 이제 그분들은 어떤 감정일지 몰라. 나는 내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하면 맞을까 안 맞을까 이런 우린 여기 분들은 맞는다 안 맞는다 없이 자기 개성으로 불러야 되죠. 근데 북한의 사람이라는 그 벽은 이렇게 하면 맞을까 안 맞을까?
어, 자꾸 스스로 검열하고 판단하는구나.
어. 그게 북한에서 그 이것도 다 어렸을 때 이게 음, 세뇌된 거예요.
음, 세뇌된 거죠.
음악적인 세뇌, 정신적인 세뇌, 모든 건 자신감 갖고 이건 내가 하면 내 것이야 이런 걸 모르는 거지.
음,
음, 그거에 대해서 좀 안타까움이 있어.
음,
나는 이 장르를 떠나서 이 가사들의 삶이 그대로 이렇게 그 가사로 옮겨졌잖아.
음,
그거가 너무 충격이고 그게 너무 자연스럽고 우리가 북한에서는 그 노래 가사에는 그냥 혁명적인 거, 선전, 선동적인 것만이 가사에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삶의 그 모든 거는 노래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삼 분의 사 분 정도의 그 노래 안에 인생을 열어놓는 그런 것 같은 게 그거에 너무 그게 감동이고 처음에는 그걸 이해 못 해갖고 야, 이 사람들은 이렇게 모든 노래가 삶의 한탄도 있고 맨 사랑에 뭐, 뭐 슬픈 뭐 응?
음.
썰도 있고 맨 헤어졌다는 얘기도 있고 맨날 그 남자를 기다린다는 얘기만 있고 노래 가사에. <laughs> 그래서 왜 이 사람들이 이렇게만 살지?
음,
왜 정신력을 딱 가다듬고 그렇게 못 살까 했는데 그게 내가 이제 북한 마인드인 거지.
음, 음,
지금 나도 깨, 깨달았어. 그래서 그 곧 작가들이 이런 그 작사하시는 분들이 머리가 좋은 건지 아니면 있는 그 본인의 그 삶을 그대로 거기다 엮어놨는지 난 이것도 사실 궁금할 때가 있거든. 음, 그런 거에 좀 많이 놀랐어. 그리고 우리가 이제 뭐 노래하는 가수들 보면 막 무대에 올라가서 막 열정적으로 자기의 그 끼를 다 분출하고 그 관객들하고의 그 호응을 하잖아. 이런 거에 제일 부러웠어.
음,
음. 북한은 관객들하고 이 호응 자체가 안 되잖아.
음.
알아서 박수 쳐주니까. 단체로 이, 이쯤 되면 여기서 이만큼 공연 시간에 박수 무조건 쳐야 된다는 이 강압이 있고 감정도 없고 그냥 치잖아. 그리고 우리가 조용필 그 요즘에 그 가수 그거 했잖아. 칠십오 세인데 얼마나 그 폭풍적인 그 케이비에스에서 그거 방송 그런 거 보면은 그분이 여기서 그렇게 국민들한테 인기 많아도 그분이 북한에 가서 이선희 가수랑 조용필 가수 열창하고 이선희 가수 공연하는 거 막 다리 들고 막 한국에서 안 하던 그런 막 폭풍적인 이거 했는데 박수 못 받는 게 그거 다 너무 <laughs> 갭이 너무 큰 거야.
어. 그럼 언니, 언니는 한국에 와서 가장 먼저 불렀던 노래가 뭐예요? 한국 노래?
난 북한에서 반갑습니다 불러본 적이 없거든.
어, 진짜?
어, 불러본 적 없어.
음, 음.
어, 근데 여기 오니까 제일 많이 부른 거 반갑습니다가. 어, 기가 막혀갖고 처음에는 반갑습니다. 그 보천보 전자악단이 나중에 나와서 그게 뮤직비디오로서 불렀지 북한 사람들이 그걸 공연할 때 절대 안 부르거든. 여기서 더 많이 불렀어. 응. 또.
그럼 언니는 한국에 와서 한국 노래보다 북한 노래를 더 많이 불렀다는 거네?
어, 그러니까 내가 있잖아. 여기 한국에서 사는데 내가 왜 북한 노래에 빠져 살아야 되지? 그래서 내가 그래서 첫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때로는 북한 사람이야, 내가 남한 사람이야 라고 헷갈리는 게 이런 부분이야.
어.
왜 남한 노래를 부르면 워낙 여기 분들이 잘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암만 내가 잘 뭐, 뭐 북한에서 뭘 했어요 뭘 했어요 해도 우리가 이 분들의 그걸 쫓아갈 수가 없으니까 그런 거에 자신감을 못 가지는 거지. 음.
음. 그럼 지금 좋아하는 한국 노래는 어떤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엄청 많아요.
그 중에서 하나 꼽으란다고 하면.
랩
기억나는 제목 같은 게 있어요? 랩?
있어요.
어떤 거요?
저 에픽 하, 에픽 하이의 트로트. 음. 이, 이 랩, 음, 그, 그, 그게 <laughs> 나는 그, 그 랩도 좋아하지만 그 가사가 보면 처음에 하, 이렇게 하고 한숨 쉬고 한탄하는 거야.
언니가 랩을 좋아하시는구나.
그걸로 시작해. 그러니까 거기에 사실 야 이건 뭐지 하고 아, 세상에 노래를 어떻게 한탄부터 시작.
그래, 그 랩을 요즘에 굉장히 이제 그 연습을 많이 해보고 있어. 근데 뭐냐 하면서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북한 사람이 반갑습니다 하다가 랩을 한다고 생각해보세요. 이게 얼마나 갭이 큰 걸 그걸 좁혀가야 되는지. 나의 숙제가 엄청 크다.
멋있다.
뭐가 무슨.
언니는 그 갭을 좁혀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느낌이 팍팍 드네. 아, 왜? 진짜라니까.
근데 요즘 욕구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너무 모르던 세상을 많이 보고 사니까 그만큼 욕구가 많아지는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북한 분들이 이렇게 그 내 생각엔 갖고 싶은 것도 많아지고 보이는 게 많고 듣는 게 많고 어, 그러니까 욕구가 많아지고 또 그만큼 바빠지는 거야. 그 갭을 줄이려면은 뭐 우리가 생활적인 데서도 갭을 줄여야 되고 음악적인 거에 대해서도 막 다가가야 되고 쫓아가야 되고 이런 거에 가만히 있어도 바빠지고.